안녕하세요. 우장춘 박사의 게이밍 피씨입니다. 그동안 저희 블로그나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 조립 리뷰를 보실 수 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조립 리뷰 및 제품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양한 컨텐츠 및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컴퓨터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하셨던 견적 의뢰 방법, 조립 및 배송 과정에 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 네이버 및 구글 검색창에 우장춘 박사의 게이밍 피씨를 검색합니다. 블로그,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그램 및 각종 메신저를 통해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용도와 예산을 말씀해 주시면 추천 견적을 내드리고 있으며 블로그 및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보신 리뷰 링크를 보내주셔도 상담이 가능합니다. 견적은 문의 주신 당일의 가격 기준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당일 환율에 따라 변동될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제는 견적 상담 완료 후 계좌이체 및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가능하며 결제 후 배송지 주소 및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조립이 진행됩니다. 부품은 주문과 동시에 최신 주차 새 제품으로 입고되기 때문에 부품 수급 이 일, 조립 배송 이 일, 약 사 일 정도가 소요됩니다. 부품이 입고되면 구매자님께 새 제품 및 정품 인증을 해드리고 확인이 끝나면 조립 작업에 들어갑니다. 구매자 한 분 한 분의 피씨를 정성을 다하여 조립하고 선정리 또한 깔끔하게 진행합니다. 조립이 완료되면 구매자님께 완성된 사진을 보내드리고 각종 시스템 부하 테스트 및 게임 테스트를 통해 초기 불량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 후 발송합니다. 테스트 중 불량이 발견될 경우 부품 교체 작업 후 발송해드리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택배로 주문하신 경우 일 차로 내외부 완충제로 배송 중 최대한 파손이 발생하지 않게 포장합니다. 이 차로 우체국 포장 전문가가 이중안전 박스에 포장하여 더욱 안전하게 발송하니 안심하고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배송 중 파손된 제품을 수령하셨을 경우에는 반송해주시면 파손된 부품을 새 제품으로 교체 후 재발송해드립니다.
제품 수령 후 보내드리는 설치 가이드를 읽고 그대로 따라하신다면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입하신 피씨의 조립 과정은 저희 블로그 및 페이스북 페이지 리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의 방법 및 조립 배송 과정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우장춘 박사의 게이밍 피씨는 항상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하자는 마인드로 운영하고 있으며 믿고 맡겨주신다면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최신 영상 소식을 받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덤벼봐라.